결혼을 못하는 팔자, 못하는 사주 있기는 있겠지. 있어요. 보통 이렇게 우리가 점사를 보면은 이 종교인의 팔자다, 스님의 팔자다, 공방인 거야. 외로운 사주 팔자인 거지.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반대적으로 또 따지면은 여자든 남자든 주위에 너무 많은 바람쟁이도 마찬가지야. 주위에 사람이 많다 보니까 혼자 외로워. 이 사람 아무리 저 사람 찾아서 헤매고 돌아다녀도 내 사람이 없는 거. 공방이잖아. 외로운 거야. 아, 저 사람 사람 많은데 왜 팔자가 쟤는 홀로 공방살이냐 라고 얘기하는데, 많으면 뭐하냐, 내 거 없는데. 홀로 공방살 아니겠어? 몸만 섞으면 땡. 공방을 가지고 태어난 사주팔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장성을 하고 나이를 먹어서 공방살이라는 거는 뭐냐면 본인들 성격에도 문제가 많은 거야. 이기적인 사람들, 사주에도 있겠지. 고집이 센 사람들, 조금 서로가 대화성이나 어울림이 없는 거, 그리고 집구석에 혼자 있는데 누가 나를 알아주나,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내가 만드는 공방이지. 내가 만드는 공방이라는 말은 뭐냐, 일방통행, 상대방의 배려심이 없는 사람. 그러다 보면 싸움 박질나고 떠나가겠지. 나는 너한테 잘했는데 왜 저럴까, 왜 이럴까. 하지만 돌이켜본다면 본인의 자잘못이 많다는 걸 좀 깨달아야 된다. 또 한 가지, 이 사람은 가지고 태어나기를 엄마 뱃속부터 해가지고 외로운 사주를 갖고 태어난 사람들이 있긴 있어. 예를 들어 엄마 뱃속에서 탯줄에 감겨서 자공살이 있는 분들, 태어나기를 좀 약하게 태어날까 안 좋게 태어나는 거는 엄마 뱃속부터 약하고 안 좋고 안 좋은 기운을 받아서 태어난 사람은 자공살이라 그래. 자공살이 있는 사람은 공방살이 있어. 외로워. 좋은 놈을 못 만나고 좋은 년을 못 만나고 맨날 깨져. 아니면 싸워. 그러니까는 이게 외롭다고 볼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그런 거는 살들을 사람마다 제각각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다면은 조금 진지하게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좋고, 또 조상에서 연분도 줘야 된다. 서로가 가정 대 가정의 연도 줘야 되잖아. 둘만 잘 사는 세상은 아니거든. 그러다 보니까 중간에 금이 쫙 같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조상에서도 연을 줘야 되는데, 자, 상문이 많거나 묘탈, 산탈, 무덤을 잘못 썼거나, 예로부터 묘자리 같은 경우 자손의 번영, 좋은 인연 맺고 잘 살아라 하니까는 명당자리를 쓰시잖아. 그런 거를 한번 살펴보세요. 그런 분명히 묘탈, 이장탈, 아니면 산소를 이상한 데 썼거나 그런 탈이 있는 집들 같은 경우는 이 사람의 연부도 끊어져. 인연이 없어. 희한하게 없어. 그런 기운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 잘 알아보시고 또한 그런 분들도 상담을 받아야 된다. <laughs> 어쩔 수 없다. 왜? 사람 생긴 게 다 틀리는데 그런 사람들 가다가 다 10명 100명한테 똑같은 얘기를 해줄 수는 있는 건 아니야. 다 틀려. 방식이나 방법이나 아니면 기회라든가 그런 게 있고, 너는 성격이 잘못돼서 고쳐먹으면 돼, 그런 부분도 있으니까 그런 분들도 공방이 생겨요. 외로운 살이 생기고 홀로살이 생기고 결혼 못할 수도 있어. 또 하나, 가지고 태어난 살, 내가 사람하고 맞부닥치는 살이 너무 많아. 그리고 사람을 밀쳐내는 살이 있어. 나는 사람을 만나고 싶어 안달복달이 났는데 튕겨져 나가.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살이 있어요. 그 사람 자체 살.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것 또한 있나 없나 상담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야.